전해드릴 소식은 최근 우리 정부가 들고 나온 전략 중 하나가 필살기가 되어 아베 정권에 치명적인 타격을 입힐 수 있다는 내용입니다. 구독과 알림 설정으로 빠르게 BK뉴스를 확인하시기 바랍니다. BK뉴스입니다. 최근 국제환경단체 그린피스의 고발로 일본이 방사능 오염수를 바다로 몰래 방출하고자 한다는 이야기가 나오면서 국내외 큰 화제가 되고 있는데요. 일본의 머니보이스는 한국이 후쿠시마 오염수 정보 공개 요청을 한 것이 필살기가 되어 일본이 궁지에 몰린다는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기사는 한국이 새로운 필살기를 등장시켰고 아베 정권은 뜻하지 않은 곳에서 본질적인 문제를 찔리는 상황에 직면하기 시작했다고 이야기합니다. 이제는 국교 단절까지 가는 것이 아닌가 하는 생각마저 드는 최악의 한일 상황에서 한국이 들고 나온 필살기가 바로 후쿠시마 원전의 방사능 오염수 문제라고 이야기합니다. 그리고 기사는 우리 외교부의 김인철 대변인이 이 오염수 문제에 대하여 한국 국민의 건강과 안전을 최우선으로 오염된 물 관리 상황 및 처리 계획에 대해 일본의 정보 공개 등을 적극적으로 요청해 나간다라고 발표한 내용을 전하며 여러 다자회의, 양자회의, 국제기구에서 협의하고 태평양 연안 국가들과 긴밀히 협력할 예정이라고 대응하고 있는 부분에 주목하고 있습니다. 2013년 9월 도쿄올림픽 유치연설에서 후쿠시마 원전 상황은 통제되고 있다라고 말한 아베의 호언장담은 이 방사능 오염수 문제가 등장하면서 허위 발언이 되어버렸다고 보도하고 있습니다. 또한 이 시기에 방사능 오염수가 국제적인 문제가 될 경우 태평양 연안 국가들에 대한 보상과 대책을 포함해 아베 정권에게 꽤 큰 과제가 될 수도 있는 핵심적인 사안이 될 것 같다고 주장합니다. 이 방사능 오염수는 같은 바다를 공유하는 주변국들에게는 지극히 중요한 문제이기에 아베 정권은 갑자기 힘든 기로에 서게 될 것으로 예상한다며 아베가 국제사회에서 원전 사고와 관련하여 제어할 수 있다고 한 것은 거짓으로 밝혀지고 완벽하게 컨트롤할 수 있다고 한 것은 소망에 불과했던 것으로 드러나게 되는 터무니없는 사태로 발전할 위험이 있다고 주장합니다. 그리고 기사는 어제 BK뉴스가 전해드렸던 소식인 도쿄올림픽 시범대회 수영장에서 화장실 냄새가 났던 사실과 연계하여 이 문제의 심각성을 이어가는데요. 이대로 도쿄올림픽은 정말 개최가 가능한 것이냐고 질문합니다. 이런 냄새가 나는 물에 더해 장마 혹은 살인더위까지도 피할 수 없는 상황에서 정말 내년 7월에 도쿄에서 올림픽이 열릴 수 있는 것인지, 그리고 선수 생명의 위험은 없는 것인지에 대한 큰 의문이 일고 있다고 주장하며 이런 화장실 냄새 나는 물도 처리하지 못하는 상황에 그 이상으로 더욱 철저하게 제어할 수 있어야 하는 방사능 오염수가 사실상 방치되어 해결되고 있지 않다는 사실이 전 세계에 알려지면 정말 외국 선수들은 일본에서 경기를 할 수 있겠냐는 의문을 표하고 있습니다. 기사는 끝으로 정치에 관심이 낮은 일본 국민들과 힘없는 야당 덕분에 아베 정권은 편안하게 개헌을 하려는 것처럼 보이지만 이 방사능 오염수에 대한 최신 발표가 아베 정권 최대의 치명적인 부분이 될 수 있다고 주장하면서 한국이 최근 들어 엄청난 필살기를 쏟아낸 것을 느낀다고 기사를 마무리합니다.
BK뉴스는 처음 이 한일 갈등과 관련한 뉴스를 전하기 시작할 때부터 말씀드렸던 부분이 있었습니다. 일본에 대해 단순한 외교적 대응을 넘어 일본의 아킬레스건이 될 수 있는 가장 아플 만한 곳을 때리는 우리의 반격이 필요하다고 말씀드렸고, 그 내용은 바로 후쿠시마와 올림픽이라고 말씀드렸었습니다. 그리고 이제는 오염수 문제로 구체화되어 더욱 증폭되었기에 크게 당황하게 될 아베를 보고 싶은 마음입니다만, 이 문제는 비단 한일 분쟁의 문제를 떠나 우리 건강에 정말로 심각한 문제이기 때문에 우리도 관심을 놓아서는 안 될 것이고, 국제적으로 끝까지 문제 삼아서 아베가 전 세계를 상대로 위험한 꼼수를 부리지 못하도록 감시해야 할 것입니다. 지금까지 BK뉴스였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드립니다.